안녕하세요. 현승TV의 현승입니다. 제가 오늘은 여기 앞에 원래 포켓몬 카드팩이 여기 비닐로 돼 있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샀습니다. 여기 이런 원래 비닐로 돼 있는데 상자로 돼 있는 팩이 있네요. 여기 이렇게 광화확장팩 전설의 고동 써있죠? 이제 한번 까보겠습니다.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, 과연 어떤 카드들이 들어있을지. 원래는 카드가 10장, 아니, 5장 정도 들어있죠? 근데 이건 좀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썬더볼트, 루가루암, 토네로스, 이거 뭐지? 홀로카드인가? 이게 근데 그 반딱거리는 걸로 이렇게 코팅이 돼 있어가지고, 홀로카드가 막 홀로가 이렇게, 원래 이렇게 하면 움직이는데 이렇게 되지가 않네요. 이제 메타그로스, 북침붕, 전툴라, 다크벳, 그리고 예, 게노세크트 홀로카드, 그리고 석탄산 VMAX 나왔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현승TV의 현승입니다. 감사합니다.